2018년 10월 8일 월요일 장 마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침에 어설프게 끌어올리려고, 시장을 어설프게 끌어올리려고 하다가 역시나 어설프면 안 돼요. 시장을 끌어올릴 때는 정말 이렇게 6일 내려온 이상 제대로 된 전환점을 만들기 위해서 한번 투매를 유발을 하고, 투매를 강하게 유발을 하고 돌아올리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데 너무나 아침에 모습이 어설펐어요. 그렇죠? 뭐 전일 저점을 깨지도 않고 어설프게 하락해서 출발해가지고 어떤 저항대를 돌파하지도 못하는 양봉 어설프게 만들다가 너무 일찍 만들었죠. 일찍 만들다가 역시나 힘에 붙여서 점심때부터 쭉 밀리더니 막판에 한 30분을 남겨두고 3시가 넘어서 신라젠이 갑자기 쏟아졌죠. 신라젠이 3시부터 급락을 만들면서 짧은 시간에 15분, 20분간의 급락을 만들면서 시장이 얘가 조금만 내려가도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 시장을 일단은 막판에 오를 수가 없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신라젠이 투매가 나오면서. 신라젠이 지금 보면은 계속 금요일에 악재 뉴스가 하나 나왔잖아요. 저거 미국 쪽에서 피소했다. 대금 청구 소송 피소 소식에 아침에 약세 이거 말고 금요일에 바이오 기업 미국 기업에 288억 피소당했다라는 뭐 그런 뉴스와 함께 시간의 하락이 나왔었잖아요. 그 상태에서 오늘 삼상이 잘 진행되고 있다 라고 방어하는 그런 뉴스가 또 나왔어요. 여기 보면은 신라젠 팩사백 임상 3상 책임자 3상 결과 기대가 크다. 아, 기대가 큰 거지 사실. 이거 어떻게든 방어를 해보려고 지금 나온 악재에서 주가 방어 해보려고 그냥 단순히 그렇게 만들어 놓은 뉴스 같아요. 이미 3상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등해서 올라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건 의미가 없고요. 방어를 해봤지만 사실상 악재 요소가 더 강했죠. 그리고 그만큼 시장에 영향력을 크게 주고 있는 시장의 대장, 코스닥 시장의 대장주이기 때문에 또 오늘 막판 코스닥이 투매를 만드는 1등 공신을 또 했어요. 또 얘뿐만이 아니라 막판에 갑자기 이것 때문에 굉장히 바이오 종목들이 많이 흔들렸어요. 막판에 바이오 종목들이 지금 막판에 보면 녹십자 MS도 쭉 3시 이후에 더 밀렸고, 안국약품 종가 뭐 이런 거 내려갔고, 네이처셀 갑자기 종가에 물량 확 나와, 종가분 1분 남기고 그냥 쏟아버렸고, 지금 바이오 종목들이 지금 종가를 다 안 좋게 만들었어요. ST큐브 잘 올라가는 ST큐브까지도. 그 다음에 일반 뭐 차바이오텍도 그렇고 종가를 다 밀어버렸어요. 지금 바이오 좀 중형주 이상 해당되는 종목들 다 일괄적으로 어떤 신라젠의 모습을 추종을 했는데, 그러면서 갑자기 시장이 많이 고꾸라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된다면 오늘 이렇게 된다면 사실 저점을 한 번 더 갱신을 강하게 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음봉으로 강하게 떨어진 지 6일째예요. 6거래일, 연속 6거래일 동안 시장이 1, 2%씩 계속 2%대 1%, 2.64%, 2%대 지금 이렇게 계속 떨어졌어요. 계속 1%에서 1% 3% 사이로 계속 떨어졌어요. 하루 만에 그냥 4, 5% 그냥 쫙 장대 음봉으로 그냥 깊게 패이고 나면 금방 자리 잡을 수 있을 텐데, 그러지 않고 계속 지금 강한 폭락이 여러 날에 걸쳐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루 만에 해야 될 거를 계속 지금 뭐 하루 이틀 사이에 끝날 수 있을 수준을 지금 5일, 6일 끌고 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사실 진짜로 옵션 만기일 매도 포지션으로 잡힌 옵션 만기일까지 어떤 전환점을 기다려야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상황에서 볼 때 지금 차트를 띄워드리고 말씀드릴게요. 자, 코스닥이 지금 어쨌든 구름대를 하방으로 이탈했어요. 추세대까지 내려가겠다는 건데 760선입니다. 760선이고 순간 이탈까지 고려하면 759, 58, 57 정도까지 투매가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그렇게 되면은 거기가 밑꼬리를 잡고 돌아올려서 어떻게든 중요한 거는 하루에 양봉 마감이에요. 그래야 지금 연속적인 지금 2, 3주간의 이 하락 추세를 멈출 수가 있어요. 이 폭락, 갑자기 급락하는 이 폭락 상황을 멈추려면 그냥 하루 양봉 마감이 돼야 돼요. 어떤 양봉 마감이 돼야 되냐면 전일에 음봉이니까 전일의 시가를 최소한 덮어내는 양봉이 필요합니다. 그게 밑꼬리를 어디까지 달든 관계가 없지만 밑꼬리를 강하게 달면 달수록 전환되는 모습은 확실하게 진행될 거예요. 그게 이제 750포인트대까지 보여주고 움직일 가능성이 이렇게 되면 높아졌습니다. 너무나 생각보다 좀 많이 좀 밀리고 있어요, 시장이. 급격하게. <coughs> 거의 7월달에 나온 수준보다 더 빠르게 진행되는 것 같아요. 얘네들은 그냥 7월달, 아니 7월 요 수준이네. 이때는 마지막에 4%대 하락을 강하게 보였는데 지금 그 정도 깊이를 벌써 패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마지막 한 번 정도 남은 것 같다고 보시고, 그럴 때 이제 양봉 전환돼서 마감될 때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 필요한 요건은 개인들이 1,000억 이상의 매도, 오늘 실패했죠. 물론 다행히 매수로 전환돼서 끝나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스러운 겁니다.
매도, 1,000억 이상의 개인 대량 매도, 그리고 외국인들의 매수 유지는 오늘 됐고요. 100억 정도 매수가 들어왔는데 약해요. 외국인들의 매수는 사실 투신은 제가 100억이라는 조건을 드렸지만 외국인들은 매수가 유지된다면 기본적으로 500억 이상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외국인들이 500억 이상 매수로 종가를 마감하는 경우, 그리고 투신은 어떤 이제 적은 물량으로 주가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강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투자 주체이기 때문에 100억 정도의 매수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아침에 잠깐 매수하다가 매도 전환되면서 실패했고, 결국에는 바이오 종목을 지금 강하게 급락을 시킬 수 있는 주체는 지금 투신이었어요. 오늘 다시 한번 투신의 중요성을 확인을 했습니다. 막판에 투신, 이 노란선 보이시죠? 투신이 적은 물량으로 그냥 시장가로 내리꽂는 역할을 해주면서 이 코스닥이 강하게 대형주 위주로 밀리는 그런 모습을 만들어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투신의 역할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고요. 외국인들은 오히려 막판에 사들였죠. 이게 이렇게 많이 내렸는데 또 내려? 이거는 아니지 하면서 저가 매수를 보이긴 했습니다. 근데 투신이 쏟아버렸어요. 투신은 자기 방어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냥 쏟아버립니다. 얘가 지금 손실이든 수익이든 상관 안 해요. 그냥 포트에서 없애버리는, 포트에서 최대한 줄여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특징을 참고하시고 투신의 역할과 투신의 특징을 고려해서 오늘 시장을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외국인은 마지막 투매를 저가 매수세로 활용을 했습니다. 바이오주들의 투매를 더 이상 이 정도 하락했으면 됐다 싶은 게 이제 외국인의 입장입니다. 물론 외국인들이 지금 미국 국채금리, 미중 무역전쟁 여파를 가장 크게 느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환율 문제, 가장 환율 같은 것도 민감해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팔고 싶을 텐데 오히려 오늘 막판 투매는 외국인들이 물론 많이 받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거는 아니지라는 어떤 모습을 보였어요. 그런 느낌으로 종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투매를 받아주는, 오히려 개인들이 공포감에 마지막에 와 이거 6일째 내리면 7일째도 내리고 8일째도 내리고 9일, 10일, 11, 12, 13, 14 계속 내리겠다. 폭락해서 증시 완전히 저 바닥까지 그냥 한 방에 고꾸라지겠다 라고 생각하는 개인들이 지금 막판에 공포감에 더 던졌죠. 지금 개인들 주황선 보이시죠? 개인들이 투신과 함께 같이 던지면서 지수를 내렸어요. 그럼 개인들이 던지는 게 아니라 투신의 투매로 개인들이 같이 던져준 겁니다. 그러니까 즉 막판에는 개인들이 호가창에 대고 떨어진다고 그냥 받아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받아주는 것은 외국인들 물량이 더 셌고 기관 나머지 투신을 제외한 나머지 기관들이 더 세게 받아줬습니다. 점점 변화가 생기고 있어요. 지금 계속 6일째 똑같이 내려가고는 있지만 변화는 점점 생기고 있습니다. 막판 하락 저 바닥권에서 변화가 생기는 것은 뭐예요? 어떤 전환되는 분위기를 이제 좀 있으면 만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계속 봐줄 수 있겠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뭔가 전환이 일어나기 전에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어떤 조짐들이 계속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2주간 밀어버린 시점에서 2, 3주간 9월 17일부터니까 3주 됐어요. 3주 동안 이렇게 밀어버린 시점에서 뭐 하루 이틀 더 밀린다고 겁내고 그냥 거기서 자르지 마시고 일단은 조금 전환되는 시점을 기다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신규는 최대한 자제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금이 있으신 상태에서 신규는 최대한 자제를 하는 것으로 하고, 전환이 확실하게 이루어진 혹은 아침부터 그냥 빼야 될 투매를 다 만들어 놓고 전환이 되기 시작한 시점부터는 자금을 마구 쓰셔도 되겠지만, 지금은 일단 그런 어떤 강력한 흐름이 완성이 되기 전까지는 관망을 유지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유 종목 위주의 대응을 하시는 게 좋고요. 어느 정도 보유 종목도 한두 개씩은 올라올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이제 어느 정도 하락을 멈추면 그때는 이제 보유 종목 대응 먼저 하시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시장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옵션의 흐름도 이번에 만기가 지나면 새롭게는 지금 개인들은 앞으로도 시장이 더 많이 빠질 것이다에 베팅을 하기 시작했고요. 외국인이나 기관들은 아니야, 이제 시장은 반등이 시작될 거야 라고 하는데 베팅을 하기 시작했어요. 자, 옵션 시장, 파생 상품 시장이 우리나라가 굉장히 규모가 큽니다. 이 파생 시장에서 개인들이 이길 확률과 외국인들이, 기관들이 이길 확률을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개인과 외국인들의 입장 차이가 보이는 것은 어디에 조금 더 우리가 힘을 싣고 같이 따라가 줘야 되는지 굳이 제가 해석해서 말씀을 안 드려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파생상품 옵션 시장에서 외국인이 이기냐 개인이 이기냐 어디에 따라가실 거예요? 그렇죠? 외국인 개인들이 이길 확률은 5%가 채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죠? 거의 외국인과 기관들이 승리를 합니다. 개인들은 파생시장에서 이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나 그 개인들이 지금 계속 지금 하락 이렇게 많이 하락했는데 또 내려갈 것이다 계속 베팅을 하는 분위기예요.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피를 보고 그런 거겠죠. 코스피 한번 볼까요? 지금 코스피도 지금 6일 동안 이렇게 내려왔어요. 갑자기 급락 포지션을 보고 있잖아요. 여기서 더 내려갈, 더 마구마구, 다음 달 옵션 만기일 11월 둘째 주 목요일까지 그냥 마구마구 꽂아 내릴 것이다. 지금보다 11월 달이 더 저 밑에 가 있을 것이다. 개인들은 베팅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 외국인들의 흐름에 추종을 해서 우리가 좀 분석을 해서 따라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시장이 계속 하락이 연속적인 구간이니까요. 당연히 종목들은 지금 탄력이 굉장히 없을 거예요. 바이오주들 중심으로 지금 굉장히 탄력을 잃고 지금 내려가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계속 끝까지 끝없이 내려가지는 않으니까 어느 정도 거래를 줄인 종목들, 특히 거래를 줄인 종목들 위주로 저점 잡고 시장 전환되는 시점을 조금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우리가 기다려야 될 건 시장 전환점이고 나머지는 뭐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뭐 주가를 어떤 종목을 상한가를 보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움직임과 시장의 흐름을 일단 주목을 하면서 관망을 하면서 해석을 해서 거기에 맞는 대응을 준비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뭐 특별하게 주도한 테마는 없었습니다. 대북주가 살짝 뭐 움직이다 말았는데 그것도 막판에 또 다 음봉 전환돼서 다 물량 쏟으면서 마감했어요. 그 상태에서 뭐 특별하게 주도한 종목은 다 잡주성 종목입니다. 세력성 소형주들이 주도했어요. 그런 거 말고는 딱히 주목해야 될 만한 것들은 없었습니다. 섹터가요. 자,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하루 내일 또 휴장입니다. 한글날 휴장이고 하루 또 쉬시고 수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